환영합니다. 이곳은 성서 지혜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프로그램은 성경의 지혜를 깊이 탐구하고 그 안에서 우리를 자극하는 교훈들을 해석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성경의 가르침을 듣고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앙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삶의 도전을 마주할 때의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매 에피소드에서 우리는 성경의 금언을 함께 읽고 생각하고 공유하게 됩니다. 신앙을 찾는 이든 이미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이든 여기에서는 자신만의 영적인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멋진 성서 지혜의 여행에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삶의 영향을 끌어내어 사랑, 신앙, 그리고 희망이 우리 삶에서 영원한 힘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는 함께 심장의 클래식, 성경 금언 해석에서 성경이 가져다주는 계시와 축복을 기대하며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프로그램에서 우리는 함께 요한 복음 14장 15절의 성경 구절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함께 이 구절을 살펴봅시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그를 사랑하는 것의 표현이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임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예수에 대한 사랑이 단지 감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행동을 통해 표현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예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의 가르침을 따르고 성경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 구절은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과 사랑이 우리를 선을 행하게 하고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길을 따르게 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또한 우리가 도덕적 선택과 삶의 도전을 마주할 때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침으로 삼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는 믿음과 행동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두어야 하며 그의 계명을 성실히 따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믿음의 삶에서 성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증인이 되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서 지혜의 여행 에피소드에 동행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우리는 함께 성서의 지혜를 탐구하고 신앙의 힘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삶의 지침을 찾아보았습니다. 오늘 들으신 교훈들을 일상생활에 반영하시길 바랍니다. 성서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신앙의 길을 따라 확고하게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 항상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있음을 잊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힘과 지지를 제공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성서의 더 많은 귀한 말씀을 함께 탐구하겠습니다. 신앙을 여러분의 삶의 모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프로그램을 좋아하신다면 구독하시고 친지나 친구들에게 공유하여 성서의 지혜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신앙에서 더욱 강해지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성서 지혜 여행에서 여러분과 만나는 것을 기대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